어, 어색해. 화장 간만에 이렇게 진하게 하고 <laughs> 영상 찍는 건데 다르긴 하네요, 화장하면은. <laughs> 잠깐 카메라 각도 좀 만지고 왔습니다. 이 각도 처음인 것 같아요. 화장할 때 거울로 이렇게 가리게 돼가지고 카메라를 위에서 아래로 했었는데 한번 해봤어요. <laughs> 변덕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설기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면세점에서 남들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하는 꿀팁입니다. 제가 이번 여행에서 면세품을 엄청 샀거든요. 야! 할인에 환장하는 <laughs> 세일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렇다 보니까 항상 남들보다 저렴하게 사는 꿀팁을 되게 많이 알아요. 해외 직구도 그렇고. 근데 이번 면세 상품도 이미 조금 저렴한 면세가에서 훨씬 더 저렴하게 샀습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정상가 말고 면세가로 해서 이백십일만 사천이백팔십일 원이에요. 근데 전 얼마에 구입했는 줄 아세요? 백십팔만 칠천육백오십구 원입니다. 엄청 저렴하죠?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데 조말론 향수예요. 이게 원래 국내 정상가로 십팔만 육천 원입니다. 백 밀리리터거든요? 나름 큰 거예요. 백 밀리리터 말고 이제 이거 삼십 밀리리터. 이게 면세가로 약 십오만 칠천 원입니다. 나름대로 많이 저렴해졌죠. 하지만 전 얼마에 구입했는지 아세요? 저는 약 칠만 천오백 원에 구입했습니다. 십팔만 육천 원에서 칠만 천오백 원. 국내 정상가 말고 면세가에서 오십사 점 오 퍼센트 정도의 할인율이 들어간 거예요. 근데 면세가가 아니고 국내 정상가로 따진다면은 육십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구입한 겁니다. 면세가도 나름 할인이 된 거라서 다들 인천공항에서 막 사잖아요. 저는 그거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입한 건데 그 구입한 꿀팁을 여러분들께 전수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렴하게 사는 방법 첫 번째, 인천공항 등 네, 공항 면세점 이용하지 마시고 인터넷 면세점을 이용하세요. 저 이번에 공항에서 하나도 안 샀거든요. 전부 이거 인터넷 면세점에서 산 다음에 인도장 가서 네, 인도 받은 거고요. 공항에서는 그 공항에서만의 이벤트가 있는데 이벤트가 많지도 않고 면세가는 생각보다 아까 조말론 보셨다시피 엄청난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어떤 이벤트라고 이런 거를 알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면세점으로 최대한 저렴하게 구입한 후에 못 산 거라든지 아니면은 갔는데 어 이건 내 관심이 있었는데 많이 할인을 한다 하면은 그걸 이제 공항에서 구입하는 게 좋고요. 일단은 인터넷 면세점이 훨씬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기 두 번째부터는 인터넷 면세점 꿀팁이에요. 적립금이나 쿠폰 등 페이지에 들어가서 모두 다운로드 받으세요. 홈페이지 들어가서 맨 처음에 나오는 메인 페이지에 있는 네, 그 페이지들 외에도 이벤트 뭐 창에 들어가서 이벤트를 다 훑어보고, 저는 일단 신라 면세점에서만 구입했어요. 창을 같이 띄울게요. 지금 제가 핸드폰을 하고 있는데 여기 적립금, 라라캐시 같은 거 여기 떠있고, 라라캐시는 이제 정말 돈처럼 일 포인트가 일 원인 네, 그런 거고요. 인도 완료 일곱 건, 취소는 하나 했어요 제가.
너무 과소비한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이렇게 여러 번에 나눠서 샀습니다. 이거 이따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 홈에 들어가면은 메인 페이지에 이렇게 라라캐시 주고 적립금 또 주고 막 이런 게 있어요. 이거를 전부 들어가서 확인하고 다 다운로드 받으세요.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일단 이게 있어야지 뭐라도 하는 거예요. 적용이 되든 안 되든 일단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벤트 들어가서 뭐가 있는지, 무슨 혜택이 있는지 이런 걸 다 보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걸 다 구비해 놓은 다음에 심야 세일과 타임 세일 등 그때그때 하는 세일이 다양하게 있거든요. 하루 정도 가입하고 네, 돌아가는 상황 본 다음에 세일이 언제 언제 어떤 게 있는지 대충 파악을 하시면 아주 편리합니다. 심야 때 뭐 브랜드만 지정해서 할 때도 있고 이런 걸 파악하는 거예요. 심야 세일은 몇 시부터 몇 시고 today 특가 뭐 이런 것도 봐놓고 체크해 두는 거예요. 제가 아까 조말론을 엄청 저렴하게 구입했잖아요. 그 방법이 뭐냐면은 조말론이 심야 세일에서 네, 조말론 브랜드가 할인을 하더라고요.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 돼서 그 정도 할인을 받은 다음에 또 적립금을 넣고 쿠폰을 사용하고 뭐 그래서 저 가격에 구입을 한 거였어요. 절반 정도 이상 저렴하게. 그리고 세 번째에서 이어지는 건데요. 갖고 싶은 목록을 작성한 후에 그거를 이제 장바구니에 넣어놔요. 근데 이걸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하루 만에 다 구입하는 게 아니고 장바구니에 넣은 다음에 아까 그 심야 세일 뭐 특가 뭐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거에 해당하는 게 장바구니에 있을 때 그거 하나씩 구입하는 거예요. 공항 면세점을 이용할 때는 그 하루 만에 그 시간 안에 다 사야 되잖아요. 근데 인터넷 면세점은 항공편이 나왔어요. 그럼 그걸 등록을 해요. 그럼 그날부터 출국하기 뭐 당일은 세 시간 전까지 되는 브랜드도 있는데 어쨌든 전날 정도까지 계속 살 수 있어요. 계속 매일매일 매 시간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네, 조급하게 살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인터넷 면세점의 또 장점은 품절이 됐더라도 그 기간 안에 한번 들어오면 제가 그때 구입을 하면 되니까 재입고 알림 같은 거 설정해 놓을 수도 있고, 아까 일곱 건이 결제가 됐잖아요. 저는 한 달 동안 나눠서 내 목록이 있는데 여기서 어 이거 할인 할인 들어가네, 이거 쿠폰이 되네 하면은 그때 구입한 거예요. 그렇게 여러 가지가 중복적으로 할인 혜택이 들어가면은 아까처럼 오십 퍼센트 이상 엄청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거든요. 야! 예를 들자면은 제가 지금 이걸 발랐어요. 이거 이번에 샀는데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 친구도 이거 이쁘다 그러고. 얘가 이십칠 불이었는데 십이 점 이오 불로 제가 구입했어요. 그게 어느 정도냐면은 만 사천육백십 원에 바비브라운의 이제 Crushed Liquid Lip을 구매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저렴하게 구입한 거냐면요. 국내 정상가가 삼만 사천 원입니다. 맥 립스틱도 만 사천 원, 만 이천 원인가 뭐 구매한 것도 있고, 그리고 나름의 제가 해본 결과 한 브랜드 정해서 거기에서만 구입하는 게 좋아요. 제 실적이 쌓이기 때문에 제가 다 확인할 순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놓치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러느니 그냥 하나 진득하게 제가 알아서 활용을 잘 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적립금이나 쿠폰도 네, 적용되는 조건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확실하게 알고 활용을 해야지 뭐 또 모르고 어, 되는 줄 알았는데 잠깐 적용이 안 되네? 근데 갖고 싶으니까 그냥 구매해야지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 브랜드를 네, 진득하게 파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인데요. 음, 이거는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한테만 적용되는 거예요. 특별 이벤트니까. 이 영상은 티핑이랑 함께하는 영상인데 뭐 제 쇼핑에는 일 퍼센트도 영 점 일 퍼센트도 관여 안 했고요. 그냥 구매할 때도 뭐 거기에서 혜택 받은 거 없고요. 그냥 제가 이렇게 구입을 한 거고요. 제가 티핑과 함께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비밀 페이지로 네, 혜택을 드리는 이벤트를 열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감사하게 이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건데요. 신라 인터넷 면세점, 네, 뭐 피씨도 괜찮고 모바일도 괜찮고 다 돼요. 그 접속한 후에 이제 홈에 들어와요. 그 다음에 여기 검색창에다가 뭐 제가 검색한 게 막 나오네요. 설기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비밀 페이지가 나옵니다. 혜택받기, 신규 가입하기 이런 게 있죠. 신규 회원이신 분들은, 아이디가 없으신 분들은 설기만 검색하시면 되고요. 아이디가 이미 있으신 분들은 설기하고 이, 숫자 이를 검색하면요. 페이지가 또 나옵니다. 네, 신규 회원이랑 기존 회원은 달라요, 방법이. 이거 체크하셔야 돼요. 기존 회원은 라라캐시 천 원, 네, 아까 제가 라라캐시 일 포인트당 네, 일 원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적립금 오만 원이 들어갑니다. 이걸 이렇게 받으면은 유효기간이 삼백육십오 일 내내 네, 유지된다고 합니다. 급하게 뭐 그러실 필요 없고 그냥 지금 여행 갈 일이 없더라도 일단은 들어가서 네, 일단은 <laughs> 받아놓으시는 게 좋겠죠. 유효기간이 기니까. 신규 회원은 달라요. 일단 회원 등급이 슈퍼 프리미엄 플러스로 올라갑니다. 저도 이 등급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은 신규 가입할 때 이걸 검색하시고 가입을 이 창에서 하셔야 돼요. 여기 창에서 신규 가입하기 들어가서 네, 가입을 하시면은 일단 등급이 엄청 올라갑니다. 그리고 할인 혜택도 네, 더 많아지고 이 등급일 때는 할인 혜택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들어가요. 전 아니거든요. <laughs> 저는 프렌즈라서 네, 여러분들 좋겠다. <laughs> 그리고 기존 회원과 마찬가지로 적립금 오만 원이 네, 유효기간 똑같고요. 네, 들어가게 됩니다. 혜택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작 저 여행 갈 땐 이런 거 몰랐는데 <laughs> 뒤늦게 살짝 옆집 사촌이 땅을 샀나 배가 아프네요. 체크하셔야 되는 거는 신규 가입 회원이실 경우에는 에스엠에스 동의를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유의사항 써있죠? 해외여행을 많이 가보면서 이것저것 경험해봤으면 모르겠는데 잦은 여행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한 번에 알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뭐 더 좋은 꿀팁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제 경험 내에서 이렇게 하면 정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 저처럼 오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으니까 제 꿀팁들 참고하셔서 쇼핑하시면 좋겠고요. 원래는 하울 영상이랑 하려고 했는데 꿀팁이 제가 <laughs> 생각보다 말씀드려야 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저 혼자 makeup을 면세품으로 해봤어요. 살 때부터 아 이건 내가 정말 갖고 싶다 하는 제품들로 한번 해봤거든요. 그럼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쇼핑할 때 꼭 참고하시고 꿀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 안녕!